자, 이번에는 음, 오 번, 육 번 문제를 풀어볼게요. 칠 페이지에. 어, 기존 문제와 다른 점은 앞에는 X 하나만 구하라. 여기는 X도 구하고 Y도 구하라. 이 문제가 차이점이 있어요. 잘 해봅시다. 자, 여기서 지금 문제가 뭐냐면 A하고 에이비, 에이비, 에이씨가 똑같대요. 에이비, 에이씨. 여기 갖다 표시돼 있죠? 갖다 표시. 갖다 표시돼 있고요. 에이비에스에서 X와 Y를 구하라 라고 돼 있어요. 자, 여기서 중요한 성질 하나 갈게요. 여, 여러분 각도기 아시죠? 아이고, 각도기 아시죠? 각도기. 각도기에 이렇게 돼 있지 않았나요? 이거 몇 도였어요? 각도기에? 네, 이거 다 하면 백팔십 도였던 거 기억나시죠? 자, 이거 평평, 이게 하나의 직선이면 이 직선을 이루고 있는 요 각을 평각이라고 해요. 그리고 각도기처럼 평각은 무조건 백팔십이라고 말해요. 백팔십 도. 요거를 기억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예를 들어 만약에 내가 평각인데 내가 이렇게 돼 있어. 내가 만약에 뭐 삼십 도야. 그럼 여러분 여기 몇 도라고 하시면 돼요? 맞아요. 다 합쳐서 백팔십이니까 이 부분은 백오십 도라고 하시는 거예요. 합쳐서 백팔십이 나오면 돼요. 자, 우리 요 평각 요 부분 좀 이해하면서 갑시다. 평각은 백팔십 도야. 예를 들어 이렇게 돼 있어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오 번 문제 풀러 갑시다. 자, 오 번 문제. 각 A, 에이비랑 에이씨랑 같아. 이등변이야. 그래, 그럼 이등변이면 밑각이 같아. 그래서 이 B라는 각도나 C의 X 각도가 똑같아. 아, 그러면 결국 하나만 찾으면 되겠구나. X를 찾으면 Y가 똑같으니까. 그런데 여기에서 아까 선생님이 생각하라는 평각이 보여. 일직선은 다 평각이야. 근데 여기가 지금 백십 도야. 여기가 백십 도야. 그럼 여기가 몇 도겠어? 여기가 이 부분은 갈려 있는데 이쪽이 백십이니까 백팔십에서 빼니까 이쪽은 칠십 도야. 이렇게 할 수 있겠죠. 그리고 두 밑각의 크기, 이등변 삼각형은 두 밑각의 크기 같으니까 X가 칠십 도면 Y도 칠십 도야. 이렇게 말하겠죠. 자, 그거를 네모칸 채워봅시다. 각 X는 평각이니까 백팔십에서 백십을 빼면 돼. 그래서 칠십 도야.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. 그리고 이 말이 중요하죠. 삼각형 에이비씨가 에이비랑 에이씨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각 B랑 각 C랑 같아. 그래서 나는 Y도 몇 도라고 말할 수 있어. 그렇죠. 칠십이라고 말할 수 있어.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. 자, 우리가 아까 기억해둬야 된다는 평각에 의해서 푸는 거예요. 이건 이제 앞으로 많이 나올 거예요. 외곽 부분에서도. 자, 육 번 가볼게요. 오 번 완성하시고 육 번도 그림은 뭐, 오, 이렇게 돼 있지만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뭐가 보이죠? 이등변 삼각형이 보여요. 이등변 삼각형 여기. 그리고 어 여기 여기 평각이 보여요. 이렇게 보여요? 그런데 여기 갈라진 요 선을 기점으로 백오십 도가 보여요. 그렇다면 나는 몇 도죠? 나는 삼십 도겠죠. 아시죠? 백오십, 백팔십에서 다 합치면 백팔십 도인데 얘가 백이십이니까 나 삼십 가져가야 되죠. 자, 그렇다면 이등변 삼각형에서는 두 밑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X 몇 도? 그렇죠. X 삼십 도겠네요. 자, X 찾았네요. X는 아, 각 X 이렇게 쓰시는 거 아시죠? 일 학년 때 배우셨죠? 이렇게. 그 다음 삼각형을 다 합, 삼각형의 안에 있는 각을 다 합치면 몇 도라고 배웠죠? 이거, 이거, 이거 세 개를 다 더하면 몇 도라고 배웠죠, 우리? 백팔십 도라고 배웠죠? 자, 그 세 개의 원리에 의해서 그러면 여기 지금 Y, Y랑 삼십이랑 삼십이랑 더해서 백팔십 도가 나와야 되죠? 그러니까 Y는 몇 도가 되겠어요? 자, 그래서 Y는 백팔십에서 육십을 빼니까 백이십이 되겠네요. 그래서 Y도 몇 도다? 백이십 도다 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네요. 요렇게 여러분이 풀어주시면 돼요. 할 수 있겠죠? 지금 선생님이 엄청 굵게 했는데 나중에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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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가늘어질 거예요. 지금은 확 임팩트 있게 굵게 했어요.
자, 그러면 육 번까지 해결하시고 칠 번과 팔 번을 음, 과제로 풀어주시면 돼요. 자, 오 번, 육 번에서 성질 두 가지 있었습니다. 첫 번째, 평각은 백팔십 도야. 두 번째, 두 번째 얘죠. 자, 얘요. 삼각형의 모는 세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야. 이 두 가지 성질을 가지고 옆에 팔 페이지에 몇 번과 몇 번, 칠 번과 팔 번을 풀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지금부터 해보세요.